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주어져 있을 때 어, P가 다시 원점을 지날 때까지 움직인 거리, 다시 원점에 돌아온다는 것은 원점에 출발해서 원점에 돌아온다. 그러면 위치의 변화량이 영입니다. 그러면 integral 영에서 t까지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의 변화량이 나오는데, 그러면 여기는 팔 티 마이너스 t제곱, 얘가 영이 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다. 그러면 영과 지금 어, t가 팔 맞지? 그래서 t가 팔 초일 때 원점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원점을 지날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움직인 거리. 그러면 그래프 형태를 보면 속도 그래프가 지금 팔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여기가 사, 그러면 팔 초, 그러면 여기가 팔 초. 그러면 움직인 거리입니다. 움직인 거리는 절대값 붙이고 한마디로 이 넓이와 이 넓이의 합을 구해야 된다. 그러면 이 넓이는 사, 팔, 삼십이에 십육이 되고, 그럼 마찬가지 여기도 십육이 될 겁니다. 똑같은 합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두 개 더해버리면 답은 삼십이.